크리스마스의 기적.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는 그대가 바라보는 모든 것에 존재합니다. 그대의 눈길에 별이 빛나고 그대의 손길에 꽃향기가 허공을 가릅니다. 세상 모든 기적이 그대에게서 시작합니다. 구름이 비를 약속하고 나무가 그늘을 약속하듯 그대의 모든 시도가 언제나 아름다운 결과를, 그대의 모든 일상이 언제나 빛나는 행복을 약속하길 소망합니다. 그대만 생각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아직도 세상을 사랑한다는 그대의 말이, 사람보다 귀한 존재는 없다는 진실한 마음이 나의 오늘을 더욱 아름답게 합니다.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는 그대와 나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은 아끼고 아낀 한마디로 고마운 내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대가 별빛처럼 환해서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